일어나라.
일어나라.
뭘까요?
기대돼.
오, 짧네 그래도.
아, 뭐야.
어, 짧다.
아, 이거 누가 했냐?
아, 누가
에이.
아,
했어?
에이, 심심하다.
감이 없다.
누구냐?
어, 이 말에 상처받은 거 아니야? 어, 약간 상처받았는데?
나 좀 상처받았어.
상처받았대.
<laughs>
수줍고 수, 완전 수줍.
아, 뒤에 애들이 다 있는데 이거. 파리쿠는 빼빼로 어떤 맛이 제일?
아, 더 귀엽게.
아, 너.
장난해요?
어, 어, 수줍어야 돼요.
더 수줍어야 돼.
수줍어야 돼요.
어, 잼민톤이에요, 잼민.
아니, 나도 마음에 안 들었어요. 어딨어, 너?
잼민톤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cute하게.
약간 청초하게 해주세요.
어, 청초하게.
응, 응, 응. 응, 응.
파리쿠는 약간 이런 느낌.
약간 레제처럼.
어, 맞아. 어.
레제.
제가 레제가 아닌데 어찌 레제가 됩니까?
아이, 해주세요.
파리쿠는 빼빼로 어떤 맛이?
아니, 이거 그 뭐지, 오킹가 그거 아니에요?
당연히 부가탕 이겠지? 부가탕이랑 크런키 같이 먹을 사람? 우리 사이 더 당, 달달해지자!
무서운데?
제 안에 레제를 꺼내봤어요.
나 이거 너무 무서운데?
아, 이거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귀여운 톤 몰라요? 귀여운 톤?
아니, 레제처럼 해달라면서요.
약간 레제.
아니, 귀여운 톤, 귀여운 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프로다.
파리쿠는 파, 파리쿠는 빼빼로 어떤 맛이 제일 좋아? 당연히 부가땅 이겠지? 부가땅이랑 크런키 같이 먹을 사람! 우리 사이 더 달달해지자!
<laughs>
오케이, 인정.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다른 사람 한 명 지목해
아.
어.
주세요.